아, 너구나. 요즘 어때? 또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뭐, 아, 평소에 동경하던 널 갑자기 당연하지. 이런 칭호 하나하나가 나는 다 엄청 그래. 매일 하찮은 의뢰를 해결하는 것처럼 보여도 아무튼 그에 비해 난 별 볼 일 없는 운만 나쁜 사람이지. 게다가 내 모험단도 그러고 보니 이따가 나랑 같이 너한테 민폐. 정말? 그러니까 네 이런. 에이, 그럴. 아, 맞다. 길드에 있는 내 모험 의뢰 보통 내 운을 생각하지만 이번엔 너도 있으니까 당연하지. 이 유적은 위험. 참, 넌 모험하기. 오, 역시 네 실력이라면 그런 건 신경 쓸 필요도 없겠지. 정말 대단해. 그럼 지체할 거 없이 바로 출발하자. 여긴 그냥 평범해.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위험한 분위기는 아닌걸. 설마 네 옆이라서 내가 너무 안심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laughs> 보물의 기운이 느껴져. 우리 빨리 가보자. 이 방 뭔가 수상한데? 제일 눈에 띄는 건 앞쪽에 좌우에 하나씩 있는 장치지? 하지만 그 장치 옆에 뭔가 함정이 있는 것 같아. 내 오랜 모험 경험으로 보자면 저 장치를 잘못 건드리면 아주 끔찍한 일이 생길 거야. <laughs> 내가 먼저 해볼까? 사실 아님 넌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해? 네 말대로 할게. 그렇게? 이게 맞을 수도 있겠다. 그럼 우리 해보자. 난 오른쪽, 넌 왼쪽. 장치 앞으로 가서 준비해. 준비 끝나면 함께 작동시키자.
우와! 앞에 문이 열렸어! 우리가 맞췄다고! 네 뜻을 따르니까 성공이야! 역시 소문대로 대단해! 친구와 함께하는 이 느낌! 아, 정말 간만이야. 옛날 생각난다. <laughs> 우리 계속 가보자!
지루해.
어, 이 방은 장치가 4개 있네. 그러니까 좀 전에 방을 생각해보면 나도 네 의견에 동의해. 네 사람이 동시에 장치를 작동시켜야겠지. 하, 이럴 때 내 베니 모험단이 있었으면 참 좋을 텐데. 인정하기 싫지만 유명무실해져 버렸어. 캐서린 누나가 착해서 베니 모험단 등록을 취소시키지 않은 거야. 하지만 사실 모험단 단원 수는 등록 기준에 모자란 지 오래야. 아, <laughs> 맞아. 로이스 형과 허클러 그리고 잭 형까지 모두 베니 모험단의 단원. 우리에겐 많은 일들이 있었어. 대부분 내 아군 때문에 벌어진 일들이었지. 그들이 모험단을 탈퇴한 것도 당연해. 나도 내 불운 탓에 그들이 불행해지는 걸 바라지 않거든. <laughs> 처음엔 힘들었지만 지금은 거의 적응했어. 괜찮아. 베니 모험단에 나 혼자만 남았지만 조만간 티바트 대륙에서 내 모험단의 이름을 떨칠 거야. <laughs> 고마워. 이제 장치에 대해 얘기하자. 정말 미안해. 모험단 일을 생각했더니 나도 모르게 너무 감성적으로 굴었네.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장치를 해제하는 방법에 대해 우리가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닐까? 응? 내가 먼저 여기서 장치들을 조사해볼 테니까 너는 가서 단서를 찾아줘.
아, 여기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먼지가 쌓였어. 오랫동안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은 거야. 어? 여기 노트가 있어. 가져가서 베넷과 함께 볼까?
모험가의 노트? 이게 여기 떨어져 있다니. 여기에 장치에 대한 단서가 적혀 있을 수도 있어. 같이 볼까? 역시 장치에 대한 정보가 적혀 있어.
노트에는 내키지 않는다는 뜻이 잔뜩 담겨 있어. 그들은 후대의 모험가들에게 희망을 줬어. 우리도 그들을 실망시킬 순 없지. 노트에 적힌 대로라면 입구에 있는 장치는 계속 통제할 사람이 필요해. 하지만 만약 장치를 활성화시키는 순서가 틀리면 입구의 장치를 통제하는 사람은... 노트에는 에릭의 몸은 버틸 수 없었다라고 쓰여 있어. 아마 이런 뜻인가 봐. 어쨌든 내가 해볼게. <laughs> 괜찮아. 난 운이 나빠서 다치는 데에 익숙하니까. 이렇게 위험한 일에는 내가 제격이야. 적어도 노트의 에릭보다는 오래 버틸 수 있을 거야. <laughs> 게다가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난 널 믿어. 너라면 장치를 정확하게 해제할 수 있겠지? 넌 내가 존경하는 대모험가잖아. 됐어. 이제 장치를 해제할 방법을 생각해보자. 기억해. 노트에는 횃불의 개수는 조작 순서를 암시하는 것이 아니다. 아마 순서는 횃불이 놓인 위치와 관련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적혀 있어. 내가 다칠까봐 너무 스트레스 마음속에 있는 답을 따라. 장치가 열렸어? 난 사실 별로 한 것도 없는걸. 네가 대단해서 그래. 우리 빨리 가서 보물 상자를 열어볼까? 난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 우와, 수확이 짭짤한걸. 이 순간이 바로 모든 모험가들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순간이지. 게다가 보물 상자 말고 너와 함께 모험했다는 것도 내겐 보물이나 마찬가지야. <laughs> 정말이야? 그렇다면 너무 영광인걸. <laughs> 사실 신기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이번 모험에선 어떤 불행한 사고도 일어나지 않았어. 내 모험 인생 통틀어서 이런 적은 처음이야.
와, 엄청 심오하게 들리네. 그렇지만 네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어. 내 운이 안 좋아도 언젠가 행운이 찾아올 거라는 말이지? 확실히 이번 일은 내게 정말 뜻깊어. 게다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난 느꼈어. 네 선한 마음과 호의 덕분에 나는 많은 불운을 피할 수 있었고 행운도 좀 얻었다는 걸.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엄청 부끄럽다. 어쨌든 정말 고마워. 다음에도 너와 이렇게 모험할 수 있으면 좋겠어.